징그러.
아, 님들 크리퍼 켜요.
어, 징그러. 뭐야 이거.
아, 대박 웃기다.
와, 진짜 헷갈리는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캐릭터?
액시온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laughs>
<laughs> 누가 더 어둠인지 지금 밝혀야 돼. <laughs>
와, 로딩창.
이제 누가 어둠이지?
이거는. 로딩창 너무
<laughs> 이게 누가 어둠이지? 야, 로딩창 봐.
와, 로딩창 미쳤다.
징그러.
웃겨요.
또 나와. <laughs>
아니, 진짜 안 보여.
아,
아, 대박 웃기다.
어, 꼈어요, 꼈어요.
<laughs> 크리스 빨리 끼세요.
아, 진짜 안 보이는데? 아니,
다 까매.
지금 범인들이 다 학살하고 다니는데요?
진짜 범죄 현장인데 이거?
<laughs>
핀드 입장에선.
누가 악인가? 누가 선이고 누가 악인가?
우리가 악이다.
<laughs> 아무리 봐도 우리가 핀드 입장 공대.
어저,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사람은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 했는데 지금 겉만 보고 판단해도 될 것 같아.
아,
악으로 똘똘 뭉쳤어.
아, 적인지 모르겠다.
아, 대박 웃기다.
으아, 광폭 찬다.
어, 근데 이게 진짜 헷갈려.
와. <laughs> 시커먼에 다, 시커먼에 네 명이서 지금 폭격이 버스터 까고 있어.
어, 진짜 헷갈려.
<laughs>
이펙트 켜두면 캐릭터 잘 보여요. 어, 원래 캐릭터 맨날 못 찾는데
징그러 진짜.
와.
캐릭터 개 잘 보여.
더럽. <clears throat>
미쳤다.
오늘은 가운데로 몰아주실 거죠? 안 한다고 알았어.
뭐 일존 처하자고?
어? 아니 아니 가운데 님 몰아줘.
일존. 아, 가운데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재수없어 하지마.
<laughs> 너무해. 재수없대.
에?
모임 이거?
아!
모임, 모임 방금 이거? 뭐야?
누가 빨간색을 먹고 줬다가
나님, 나님.
어, 범인 못, 범인 못 찾는다, 이제.
부딪혔냐? 여기 다 범인이야.
다 까매서 못 알아봐.
<laughs> 여기 다 범인이야.
범인 못 찾는다, 이제.
아, 여기 되게 나쁜 사람들 같다 이러고
먹었어.
어, 뭐야.
때리니까.
어.
어, 나 하드디스크 용량 없다고 꺼졌어. 영상 찍던 거.
네? 전파 꺼짐?
아니, 아니.
아, 영상.
영상 찍던 게 꺼짐. 이거 누가, 이거 어차피 수리님이 계속 찍으니까 수리님 걸로 해야겠다.
아, 홀딩해버렸다. 어, 안 터지게 돼.
아니요, 저 안 찍고
<laughs>
최근 오 분만 찍을 수 있어요.
사 번으로 가죠.
야, 포토.
아, 그래요? 그럼 계속 끊었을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이어서 못 찍는데.
네?
그러니까.
다음, 다음에 또 해요. 또, 또 하면 되지.
맞아. 다음에, 또, 다음에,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맞아. 와, 근데 이거 창성 안 끼니까 이거 안 켜도 되는 거 개편해.
오.
편하네.
내가 이거 저장 파일이 어디길래 이 엉망.
아, 막타 못 남았어.
메모리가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맞나?
음.
어, 근데 그래도 에반 버프 받으면 몸에서 막 노란빛 나와서.
저장이 어디야?
<laughs> 잘 보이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밝은 데서.
예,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laughs>
저것 때문에 보여. 저걸로 캐릭터를 구별해. 아, 돼지한테 당했다. 야.
아, 앞에 돼지 있어.
즐겁겠다.
슈레딩거네 또.
돼지, 돼지. 아, 나 영상 그냥 있는 거 삭제해야지.
아, 지니 목소리도, 아니, 저 지니 목걸이도 보이네, 저거.
아, 제 거 보여요?
어이.
네, 목걸이 보여요.
영구적으로 삭제하겠.
아, 수레 너굴님이 찍고 있대.
예. 아, 안 돼. 나 렉 걸렸어.
나도 렉 먹었어.
뭐야.
이거 설마. 아니, 칼로소님.
아니, 잠깐만. 어, 뭐야, 이게. 오씨, 놀래라.
오, 됐다, 이제 됐다.
<clears throat>
크러셔는 우리를 배신하지 않을까.
나랑 그냥 이거 몬스터별로 몇 개만 찍어야겠다.
액션만 잘 찍으면 돼요.
액, 맞아, 액션만.
누가 액션을 가게 될까? 궁금하다.
그러네. 그거 개꿀잼, 개
위, 위쪽이네.
두근두근하다, 이거 봐. 아, 이렇게까지 액션이 두근두근 거릴 줄은 몰랐는데. 도키도키.
음.
크래셔네. 아, 이거
아,
어, 에피니스 나 하죠?
된다. 와.
아, 왜 먹어?
조심해.
먹지 마.
에바,
크래셔는 되는 걸로
먹지 말래.
에바, 에바.
고마워해야 돼. 미쳤다, 이.
아, 어딨어.
와, 이렇게 보니까 징그럽다, 버프 넣는 거.
아, 아씨.
에헷, 내꺼.
이거 가져가요. 필요 없어.
가져가!
아, 뭐야.
보이드 왜 이렇게 나 잘 먹지? 나한테만 보이드였구나.
야.
다음은 뭐냐?
간다, 아포.
아.
간다, 아포.
절로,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있어봐. 절로 가 있어봐.
나도 절로 가고 싶은데 넘어지거든. 그,
아이, 당 떨어져. 뭐야, 이거. 누, 뭐야, 이거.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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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져가.
와, 화 안 빨려 들어가는 거야?
뭐야. 뭐야, 왜 안 가져가죠?
아니야?
아이.
아, 됐다.
왜 아, 할 말을 잃네.
나 잠깐 신분증 확인하느라, 잠깐만. 됐다.
음, 신분증.
몰라, 신분증 보여달래.
세상이야.
와, 젊어 보이시나 봐.
와.
와, 나이 저렇게
개꿀이다.
부럽다.
나이 저렇게라니 얼마 안 먹었거든?
<laughs>
응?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전 항상 확인하던데. 아, 확인 안 하던데.
어,
와.
나이 들었고.
이게 다 내가 어려서 그래.
늙어 보이시는군.
내가 이렇게 젊어, 젊어 보여서 그래, 내가.
근데 저도 확인 안 하던데.
아, 그런가 보다.
어, 저도 확인합니다.
뭐야?
어,
난 왜 안 하지?
복제를
확실해요?
제가 너무,
복제됐어.
어이가 없네.
버퍼 같은데.
제가 너무 젊어 보여서
뒤에 현자다, 현자.
아, 현자는
현재
현자 암살하러 가자.
수급하자니.
같더라.
어? 아, 맞았어.
내가 가면 사라질 거야.
스걱.
와, 포션 다 채웠다.
잠깐만.
편안.
됐다.
편안.
어.
그러니까. 우리 돼지만 잡다가 하나도 못 밀 것 같아요.
뭐? 뭐? 유클이나 잡어.
대시초리반.
<laughs> 아, 진짜.
먼저 잡은 사람이 갑시다, 거참.
아, 저 참.
어차피 우리 바이스가 좀 늦을걸?
뭐하니.
저 아직 입도 못했어요.
마이크라도 우리야 원턴 낼 생각을 해야지.
계속 돼지만 나갔고.
<laughs> 이걸 위로 간다고?
이걸 위로 간다고?
대충 먹어가지고 그냥 저기 아주.
<laughs>
아, 진짜 깡패다, 깡패. 어,
이거 대사 쳐주세요, 에피님.
뭘요?
여기서도 살아남는다면.
끝낸 건가?
뭔가 난 남이 해달라 하면 뭔가 하기가 싫어져.
웃기지 마.
안 오는 사람이.
이미 해달라는 대로 해줬었잖아. <laughs> 구라치고 있어.
아, 뭔가 난 누가
근데 좀,
아, 그
해달라 하면 뭔가
하지마, 하지마.
루트가 갑자기 바뀌긴 했어요.
거꾸로 하고 싶어.
저리가.
<laughs>
됐다.
원턴 내.
오 번 누구 뒤로 갔는데 뭐지? 우리 아래쪽으로 가자. 유클 가자.
아, 길 막았다, 길 막았다. 하면 된다. <laughs>
아, 이제.
빨리 한 영상 누가 찍을 거예요? 아파님이 찍어줘. 좋아요.